<laughs>
이거 완, 완전 추각.
어디로 가요?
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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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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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
갑시다.
추요?
네. 추마세라요.
갑시다.
갑시다. 이랬는데 전 막 위쪽에 잡히고.
가자.
예, 병철님 내려.
병철!
병철 내려.
진짜 저 코드 작성하다
아, 뭐라고?
저 과제하다.
와, 씨.
과제한다고 또?
네. 아니 과제 가- 과제 잠깐 하고 있었어.
왜? 와, 진짜 무서워.
공부 제발 그만해.
안 하고 싶어요.
너 너무 열심히 해. 중독 아니야, 그거?
중독이야?
개웃겨, 공.
어, 근데 우리밖에 없어?
일단,
역시 부동산. <laughs> 진짜 없어.
진짜, 와.
나 진짜 투기할 걸 그랬나 봐.
와, 대박이다, 진짜.
쌤님 멋있어.
<laughs> 이건 다 추의 가오가 함께해서 그래.
음, 맞다.
와, 이 와중에 또 여기 나 혼자 떨어진 거 실화야?
아니, 병철님.
과제에서 그래, 너.
아, 속상하다.
병철 거의 떨어질.
아, 덕파파님 여기 제 건데요.
알아서 해. 난 저기 산 탈게.
병철님, 병철님을 위해 남겨두자.
어딜 어딘지도 모르니까 그냥 쓰세요.
알았어.
남겨두자면서 터는 건 뭐야? <laughs>
쓰자고 해서, 아, 쓰라 그래서.
허언이야. 허언이야, 허언.
와, 부동산 투기. 살짝 벗어났지만,
어, 전 예쁘다, 그래도.
음.
아, 야, 잠깐만. 어, 토할 뻔했네, 씨.
어, 아, 그러지 마.
<laughs>
가자.
아니, 병철 내일도 학교 가?
내일이요? 아니요. 진짜, 오, 진짜. 와, 내일 학교 가면 진짜 미쳤죠. 진짜 교수님이랑
너 내일 진짜 학교 간다고?
아니, <laughs> 안 간다고요.
아니요.
아니, 병철님 소근소근해서 잘 안 들려.
가면 진짜 미친 거죠.
그지?
아, 저 지금
사기다.
응. 뭐야, 연막탄.
시끄럽게 하지 마요.
어, 이 연막 뭐지?
누가,
병철님이죠?
네, 저예요.
연막이야?
뻥치지 마, 나야.
진짜 놀랍다.
아니, 여기 다 왜 이래?
난 더 이상 이분들을 믿을 자신이 없다. 정말.
또, 또, 또 샷건이야.
어, 갑자기 옵치하고 싶어졌어. 아씨.
나도 할까?
생각 없이 하러 갈까?
완전 좋아.
좋아, 좋아.
어, 엠포야. 역시 착하게 살았다.
나 줘.
싫어요.
아, 자, 한 번은 줘라, 제발, 진짜.
뭔 소리지, 진짜.
한 번은 안 주냐?
뭐.
어, 삼가방.
아니, 저한테 엠포 맡겨놓으신 줄.
사실 맡겨놨음.
나 진짜 차도 있는데 내가 진짜 안 줄 거야?
저 주세요.
쌤, 저 차 한 번만 주세요.
아, 바꾸든가, 엠포랑.
제발 내가 운전할게. 아니, 난 엠포가 없어.
아, 그럼 너는 일단 과제.
되게 잔인하시네요.
진짜 인성박 클림.
과제.
클림 진짜 뒤에서 누가 쏘면 전 줄 아세요.
근데 안 맞아. 누가 나
아, 진짜로 어제, 어제 쌤님이 차에서 내리는데 적인 줄
아니, 샘님.
날 썼대.
알고 쐈거든요? 근데 안 맞아서 몰랐대. 개열심히 쏴.
아니, 소름 돋네.
아, 여긴가?
클림 제가 엠포 하나 주면 드릴게요. 진짜.
아, 오케이. 믿어볼게.
응. 원래 릴리님 줄라 그랬는데.
제가 넓은 마음으로 양보하겠습니다.
<laughs>
아니야, 현정아, 너 가져.
스카 가질래.
어? 스카 나오면 줄게.
Cheek pad, cheek pad 필요하신 분.
나, 아, 카구팔 왜 안 나와?
아니, 아직 죽지도 않고.
아이고.
뭐 여기, 여기 저
헐, 쌤 여기 카고팔 있어요.
진짜로? 아, 뻥치지.
뻥 같은데?
어떻게 알았지?
아,
아, 이제 이분들을 믿을 자신이 없어.
이제 나중에 여기 저기 있다 그러면 안 믿는다고 아무도. 여기 적, 여기 적. 아, 안 믿어.
우리 팀은 파멸이야.
제가 운전할게요.
그냥 옵치하자.
이거 끝나고 옵치하자.
평화로운 옵치하자, 우리.
아니, 왜 차가 없지?
차요?
네.
나 차 있어.
저 주세요.
와, 저 카구팔 파츠 다 모았어. 빨리 클림 빨리 주워.
알았어. 아, 파츠 모은 김에 카구팔 좀 줍지 좀.
대, 대탄 필요하신 분.
아, 쌤 에이알?
네.
저요.
기. 경찰님은 필요 없어요? 나 두 개.
아, 이거 투기 잘못했어.
마음에 안 아시죠?
총이 안 나오잖아.
아니야, 마음씨를 곱게 써야
지금 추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거야?
아니,
추가 어떻게 마음에 안 들어요? 추, 추 너무하네. 추님 앞에서 그런 말을.
<laughs> 여기 클림 편 없는 듯.
음, 뭐가 없다고요?
클림 편 없는 듯.
아, 저는 편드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사실만을 말하는 건데. 편을
과제나 하라고.
릴리님 빨핑 털었어요?
아니, 지금 가려고 했는데 쌤 터세요, 그럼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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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괜찮아.
난 이미 알아, 알았어. <laughs>
이미 알았어?
응.
쌤 털어. 나 저기 침범하러 갈 거야.
고마워, 쌤.
아, 진짜 이거 에이케이 써야 되나?
쓰기 싫으면 저 주세요.
응? 나 써야지, 나.
음, 아니요, 쓰지 마세요.
아, 나 대탄 개 많은데?
어, 쌤, 저 대탄 먹었어요.
아키?
나 대탄.
어디 계세요? 이따 만나면 줄게.
아, 마, 나왔다, 나왔다.
버려야겠다.
어, 여기 삼가방?
어, 나 대탄 줘.
네.
잘 됐다. 그러면,
여기 대탄이 널렸는데?
좋겠다.
<laughs> 아니.
어, 아까 나 차 어디, 아, 저기 있다.
아, 레드야. 어디 있고.
아, 여기 차가 있었으면 좋았을걸.
어! 빨리 일로 와.
왜요, 왜요, 왜요?
빨리 일로 와.
릴리님? 알았어.
클림 이쪽으로 와요, 클림.
어, 가고 있어. 현정이 몇 번이야? 사 번?
응.
응.
쌤, 여기 우지 있어. 싫어요?
싫어요?
아, 쌤 가지 말라고.
왜?
현정이가 나 불렀잖아.
어, 쌤님.
아, 가지 말라.
아니, 이분. 쌤 뭐 필요해요?
이게 뭐지?
이게 뭐지? 어, 잠깐만, 레드 존 에바야. 야, 잠깐만. 도망가자. 여기 뚫려있다고, 쌤.
아, 아 진짜?
어, 천장을 봐, 쌤.
그렇네.
조심해.
아, 에이케이엠이다.
오!
빨리 감사 인사해줘. 어, 무서워.
아, 클림 내가 뺏어 먹을까봐 가지 말라. <laughs>
대박.
알지.
레드 존. 아이고.
미안.
아니야. 됐어, 이제 가도 돼?
잠깐만. 아니, 야, 카우파 파츠 있다며, 쌤.
왜?
어. 네. 근데요?
안 줄 거야?
<laughs> 이거랑 이거.
오, 오. 가자.
고맙죠.
가자.
여기도 있네.
고맙죠.
<laughs> 아니.
가자.
나도 카구팔.
야, <laughs> 씨.
아니야, 병철님 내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병철님 컨트롤 삼 눌러봐, 빨리.
음. 응?
빨리 컨트롤 삼 빨리 눌러봐. 제발.
클님, 카구팔 내놔.
어디로 가요, 근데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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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니, 내가 장담하는데 이거 카고팔 쓸 일 없어. 버려.
아니, 쌤, 저희 어디로 가요? 무슨 핑으로?
쌤, 이거, 쌤,
아, 빨리 가자.
핑 하나만 찍어줘요. 어디로?
쌤, 이거, 음, 아,
빨리.
쌤, 컨트롤 삼 눌러봐. 병철님,
너, 너 빨리 타, 너는 타.
됐어. 완벽해.
내가 자리 비워줬잖아.
카고팔 못 쓸 뻔했다.
어, 혹시 도트 있으신 분?
뭐야?
그 뭐라 그러더라? 레드 도트나 홀로그램.
사이트?
아, 네, 사이트.
어, 아까 버리고 왔는데. 히.
힝. 저 삼일이.
여기 털고 가자, 한번.
저 일사오.
사이트 있으신 분 저 주세요.
없어요. 있어도.
어? 여기 이쪽 게 하나?
난 이미 이쪽이야. 사이트!
이쪽이요? 어디요?
사이트 없어. 쌤 여기.
어, 거기 일 층에. 여기 위에도 이, 이쪽 게 하나.
나 먹을래.
여기 옥상.
내 차,
총소리?
아, 옥상까지 가야 돼.
어, 사이트 줬다.
어, 총소리.
어?
육십 방향.
육십 방향?
위로 못 나가.
오,
어? 뭐야 저거?
오.
저기.
가자.
<laughs> 아, 진짜.
나, 나 저기 버기 타고 갈게.
나도 그거 타면 안 돼?
나 두 개나 있네.
이거 타도 돼?
여, 여기 가자.
노란
노란 핑이야?
오케이.
팩, 팩.
병- 병철님, 저기, 음, 가다 차 있으면 세워줘요. <laughs> 제발.
근데 이거 페카도 피해서 가야 돼?
어.
카드가 뭐야?
페카도 피해서 가야 돼.
병철님, 저거, 저거 차 따라가요, 차 따라가.
알겠습니다.
우리 버기 따라가. 어, 쌤, 저 이거 내려줘요.
차이 차이다. <laughs> 나도 내려줘.
아니야, 내 차를 타지 마. 위험해.
나 릴리니 차 탈래.
아니야, 아, 이거 왜 안 타줘, 나. 어, 됐다. 아, 병철, <laughs> 아니, 왜, 나 내려줘.
이거 뭐야?
아니, 에바잖아, 진짜.
<laughs> 아니, 릴리니 에바래.
나 앞차 탈래, 내려줘요. 아니. 쌤, 여기 세 명 달려있어, 진짜.
아니, 저 진짜 잘하고 있지 않아요?
네? 아, 네.
않아요. 잘하고 있지 않아요.
진짜?
아, 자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잘, 잘, 잘하고 있어.
우리 그냥 저, 저 차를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어.
어.
어, 어, 깜짝이야!
왜, 왜, 왜,
어!
차야.
왜, 왜?
어!
아니, 여기,
아,
어딘데?
오씨.
우리 그냥 차 타고 도망가면 될까?
한 명 쏘는 애 위치가 안 보여.
어딘데? 나 몰라, 안 보여.
삼백 방향인데. 봐봐. 아, 이거 어디서 쏘는 거지?
어디야?
어, 파쿠르 쌉고.
너 한 번만 더 쏴봐라.
이 차, 왜 자꾸 이런 소리 나?
어, 어,
아, 어디지? 아, 오케이, 하긴.
와.
어디야? 아! 야, 미친. 개 아픈데? 저 자식이.
내가 보이나?
<clears throat>
우리 가야 되거든? 이거, 이거, 이거 타봐.
다?
지금 미련을 좀 버려줬으면 좋겠어.
아까 주유소 쪽이었어, 쟤 지금 손에. 근데 한 명이 안 보인다? 근데 이쪽으로 오겠지?
와우.
돈 없고.
응. 어, 나이스.
페카도 있는 애들 아까 오겠다.
아, 우리 더 들어가야 되네?
어?
더 들어가야 돼. 페카도 어디 갔어? 차 소리.
온다.
어, 얘 멈췄어.
제 개피.
킬.
오, 나이스.
나이스.
불쌍한 친구.
바로 사망 아니었어?
바로 사망이야. 아, 보급이 떨어진다. 맛있어?
나 아직 안 먹었어.
배율 남는 거 있으신 분?
어, 나 스카 먹어도 돼, 혹시?
어, 먹어?
너도 배율이 없.
이거 약들은 괜춘?
어?
왜? 왜?
쌤 우지 드실래요? 우지 버릴래. 쌤님.
네? 아니요, 괜찮아요.
이거 우리 가야 돼, 가자.
나 구상 다섯 개인데?
쌤, 나 하나만. 나 한 개밖에 없어.
아, 그럼.
아, 감사합니다. 뒤에 구상 있는데?
나 카구팔 버리고 에이케이엠으로 바...
이분 여기 상점이에요? <laughs> 가자.
<clears throat>
가자. 차 타세요.
네.
네.
여기 가자. 누가 자꾸 뭐 버려. <laughs>
비밀이에요.
여기 가자, 여기. 아, 여기 아니.
총소리.
어.
어, 음?
와.
저쪽이다.
어, 찻소리.
앞에 차. 내렸다, 얘네.
아, 잠깐만.
오, 씨, 벌써 맞았어.
쌤 차 맞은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보다.
얘는 어디지? 보여? 아, 하긴. 아, 위험했다, 방금.
아, 안 맞아. 아, 제발 한도가 침착해봐.
한 명 이 집에 한 명 있어요. 초록핑에.
초록핑 집이야?
나머진 그 뒷집. 아, 저 뒤에도 한 명 오는데? 엄청 멀리? 쟤네끼리 싸우고.
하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나 아무것도 안 보여, 진짜.
저도요.
아, 근데 위험한데.
나 들어갈게.
저 뒤에 연막에도 애 하나 오거든?
내 쪽으로 오지 마, 내 쪽으로 오지 마.
두 대?
나이스.
집 안에 하나 들어갔고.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집 안에 있는 거?
어, 집 안에 있는 거. 뒷집. 살려줄 거야, 아마. 붙을까? 살린다. 헉!
아, 미친 애따비 어제. 아.
저 살려줘요.
어, 나도 맞았다. 이런.
조심하고.
차 또, 또 있는데?
살려줘, 살려줘. 아, 저 새끼가. 어, 잠깐만, 이거.
아니?
이건 딴 데서 맞은 건데?
그니까.
아, 저 뒤에도 애들 있네. 살렸어?
아니야.
아니, 아직.
견제 좀 해줄 수 있어요?
어, 네. 잠시만요. 진통제 빨고 있었어.
머리 조심하고. 차 온다.
우리 뒤쪽에도 사람 있는 거죠?
이거 차 온다, 차 온다.
오케이.
어, 발소리. 이 집 안에 들어갔어, 하나.
또 섰다, 그치?
조심. 나이스. 난리 났네.
아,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. 아.
저 지금 보고 있는 방향, N 방향에도 있어요.
이 층에 하나, 이 층에 하나.
N 방향에 네 명.
오케이, 살려줘요. 수류탄 기절?
와, 언제 맞았어?
쌤, 나, 잠깐만.
어.
수류탄 하나 기절이고.
와, 개멀어, 진짜.
수류탄 끝!
나이스!
나이스. 혹시 걔 뚝배기 있어?
모르겠어. 하나 더 있을 거야, 저 집 안에 아마. 어, 죽었어. 집, 저 집 끝났어요?
네.
이게 뭐야?
제발 뚝배기.
이 집 끝났어?
뭐야?
나이스.
아!
끝.
와, 대박.
아, 저 뭘.
와, 무서운 새끼 깜짝 놀랐네. 아.
우리 들어가야 된다.
여기 뚝배기 있어. 먹었어, 뚝배기?
뚝배기 있어?
어, 이랩. 일 층, 일 층. 지금 여기 노란 핑에도 사람 많거든?
일 층에?
여기 나 있는데, 여기.
어디? 아, 다행이다, 진짜. Thank you.
어, 나 방금 수류탄 겁나 잘 던져서 야구 분주.
나,
어, 나 봤어. 두 명인가 세 명 기절했잖아.
<laughs> 거짓말하지 마.
아, 아, 뭐야.
아, 들어와, 들어와.
이거 이백육십오 방향. 아.
오케이.
어, 수류탄 왔어.
아니야, 이거 내 거야.
아,
응, 때리지 마.
이백육십오?
이거 견제해줘요.
아, 저 에바세버야. <laughs> 뚝배기 어렵게 구했는데, 씨.
아이고, 병철님. 날라갔어? 아, 에바야.
헐, 수류탄이야, 이거 설마?
진. 이거 에바다, 진짜.
아,
야, 쟤 뭐야?
아, 싫어요.
아프다.
<laughs>